출장 가는 비행기가 추락해 무인도에 떨어진다면? 그곳엔 코코넛과 게밖에 먹을 게 없다면? 입을 거라곤 망사 드레스가 전부라면? 말할 상대라곤 기껏해야 배구공뿐이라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여기 한 남자가 있습니다. 이름은 척 놀랜드. 전 세계로 화물과 물건을 배달하는 회사인 페덱스에서 일하는 척은 시간을 중시하며 시간에 얽매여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연인과 가족과 크리스마스를 보내다가도 회사로부터 호출을 받고 급하게 비행기를 타야 하는 삶. 그게 바로 척의 인생입니다. 척은 자기가 만든 섬에 갇혀 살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시간이라는 섬이죠. 말레이시아로 가는 화물 비행기를 탄 척은 그러나 뜻밖의 조난을 당합니다. 폭풍이 휘몰아쳐 비행기는 원래 항로에서 이백 마일이나 남쪽으로 비행을 하게 되었지만 결국은 바다에 추락을 하고 맙니다. 고무 구명보트를 탄 척은 성난 바다에 휩쓸리다 구사일생으로 어느 섬에 당도하게 됩니다. 척이 도착한 섬은 무인도였어요. 시간의 섬에 갇혔던 척이 진짜 섬에 갇히게 된 것입니다. 태평양의 섬에 갇히면서 척을 올가매던 시간의 족쇄는 스르르 풀리고 자유로워집니다. 눈앞은 망망대해뿐 절망 외에 자신이 해야 할 일은 없습니다. 자신이 무인도에 있다는 사실을 깨달은 척은 나뭇가지로 모래사장에 help라고 써보기도 하고 먼 바다에서 불빛을 발견하곤 고무보트를 타고 가까이 가보려 안간힘을 써보지만 고무보트는 암초에 걸려 구멍이 나버리고 설상가상으로 척은 산호의 허벅지를 깊게 찔려 부상을 당하기까지 합니다. 좌절한 그 앞에 당도한 건 비행기가 추락할 때 흩어졌다 파도에 떠밀려온 페덱스 화물 상자 몇 개입니다. 물에 젖어 송장이 훼손된 상자를 물끄러미 바라보다 하나하나 상자를 뜯어보는 척. 당장 도움이 될 만한 것이 있는지 기대해보지만 그 안에서 나온 거라곤 배구공, 어린이 드레스, 비디오 테이프, 스케이트, 이혼 서류 따위들 뿐이었습니다. 송장이 붙어있던 상자 하나만은 끝까지 뜯어보지 않고 보관하는데 그건 그가 문명사회로 다시 돌아가고자 하는 희망의 끈을 놓지 않았다는 암시일 것입니다. 코코넛으로 목을 축이고 게와 물고기를 잡아먹으며 그렇게 척은 그 섬에서 사 년을 홀로 지내게 됩니다. 그 시간 동안 불룩하던 배의 지방은 모두 사라지고 그 자리엔 근육이 들어앉고 수염과 머리카락은 덥수룩해졌으며 잽싼 물고기도 창살로 한 번에 잡을 수 있을 만큼 사냥 실력이 늘었습니다. 지독한 고독감을 위로해주는 건 사랑하는 연인인 켈리의 사진, 그리고 배구공에 자신의 피로 얼굴을 그려놓고 친구로 삼은 윌슨입니다. 자살을 생각할 정도로 끔찍한 외로움과 절망을 겪고 있던 그 앞에 어느 날 알루미늄 판 하나가 파도에 떠밀려옵니다. 해변에 세워두었던 알루미늄 판이 바람에 밀려 넘어지는 걸 본 척은 이 판을 이용해 파도를 넘어 탈출을 할 계획을 세웁니다. 그때부터 척은 알루미늄 판을 매단 튼튼한 뗏목을 만들고 풍향을 계산하며 섬에서 나가고자 하는 준비를 합니다. 드디어 그날 뗏목에 코코넛과 뜯지 않고 보관했던 소포박스 그리고 배구공 친구 윌슨만을 태우고 척은 드디어 바다로 나갑니다. 탈출의 가장 큰 걸림돌이었던 빌딩만큼 높은 파도를 알루미늄 판을 이용해 가뿐히 넘어버리고 척은 저 태평양 한가운데로 들어갑니다. 이제부터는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물은 언제까지 남아있을지, 뗏목은 흘러 육지로 갈지, 어디로 갈지 알 수 없는 상황. 거친 파도와 폭풍우, 내리쬐는 햇빛에 그대로 노출된 채 척은 운명에 자신을 맡깁니다. 힘이 모두 빠진 상태로 표류하던 중 탈출의 일 등 공신이었던 알루미늄판이 허공으로 날아가 버리고 윌슨마저 물에 떠내려가게 됩니다. 소중한 윌슨을 잃고 오열하는 척. 배와 연결된 끈을 놓고 윌슨을 따라가다 결국은 윌슨을 포기하고 배로 돌아오는 장면에서 척의 생명의 의지를 엿볼 수 있습니다. 윌슨마저 잃고 의식까지 희미해질 즈음 기적처럼 지나가던 선박에 의해 구조된 척은 사 년 만에 드디어 고립으로부터 벗어나 사회로 돌아오게 됩니다. 돌아오기만 하면 모든 게 순조로울 것이라고 생각하던 척의 기대는 그러나 충족되지 않았습니다. 친구들의 환대에도 모든 것을 원래대로 돌려놓을 수 있다는 동료의 격려에도 척은 허무한 마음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토록 그리워했던 약혼자 켈리마저 다른 이와 결혼해 딸까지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자 척은 더더욱 무기력감을 느낍니다. 비오는 밤 약혼자 켈리의 집에 찾아간 척은 그녀와 재회합니다. 그녀는 자지 않고 그가 오는 걸 지켜보고 있고 자신이 실종된 후 얼마나 애타게 찾아왔는지 이야기하고 격앙된 감정으로 서로 키스를 나누지만 이제 와서 둘 다 어쩔 순 없습니다. 시간의 섬에서 태평양의 섬으로 그리고 다시 한번 사회 속의 섬으로 들어온 척. 그는 그 어디에서도 자유를 느끼지 못하고 고립감을 느낍니다. 며칠 후 척은 무인도에서 뜯지 않고 보관한 소포를 직접 주인에게 배달하러 길을 떠납니다. 하지만 주인은 집에 없고 쪽지만 써서 물건과 함께 문 앞에 놓고 나옵니다. 사방으로 뚫린 길 한복판에 서서 어디로 갈 것인지 고민하고 있는 척 앞에 트럭을 탄 여인이 척에게 도움을 주려고 멈춰섭니다. 짧게 이야기를 나눈 척은 그녀가 떠난 길을 바라보며 미소를 짓습니다.
영화 캐스트어웨이는 절망을 견디어내는 인간의 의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영화입니다. 척은 무인도에 떨어지고 사 년 동안의 고립 생활을 하는 동안 온갖 괴로움을 모두 겪었지만 견디어냈습니다. 그리고 결국 스스로의 힘으로 탈출을 했죠. 포기하고 싶은 순간에도 미치지 않기 위해 배구공의 얼굴을 그려 친구를 삼는 행위는 그런 그의 의지를 보여주는 단적인 예입니다. 아무리 막막한 상황이지만 송장이 붙어있는 소포상자를 건드리지 않는 것 또한 그의 인간으로서의 마지막 존엄함을 지키는 부분이죠. 그렇게 포기하지 않고 하루하루를 견디다 보면 언젠가는 기회라는 이름의 알루미늄판이 파도에 떠밀려 올 것이라는 낙관. 그러므로 포기하지 말고 오늘도 견디어내자는 것이 이 영화의 메시지입니다. 기회를 희망으로 바꾸는데 우리는 대가를 치르기도 합니다. 생명을 이어가는 데 도움을 준 가족 같은 배구공 윌슨을 잃기도 하고 삶을 유지한 유일한 이유였던 약혼자를 저 멀리로 떠나보내기도 합니다. 인간의 삶은 신에 의해 혹은 아무런 이유 없이 세상에 던져졌기 때문에 왜 우리가 이러한 이별을 겪어야 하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섬에서 탈출한 뒤 알루미늄판이 바람에 날아가 버렸을 때 척은 윌슨에게 말합니다. 알루미늄판이 날아가 버렸어. 이유는 모르겠어. 라고요. 맞습니다. 우리는 이유를 모릅니다. 인생이란 원래 그런 거니까요. 다만 기회가 오기도 하고 날아가 버리기도 하니 우리는 기회가 오면 꽉 잡아 희망으로 바꾸는 일을 해야 합니다. 마지막 장면, 사방으로 뚫린 허허벌판에서 척은 갈 곳 없이 서성이다 방금 만났던 여인이 사라진 곳에 오래 눈길을 둡니다. 척에겐 다시 한 번의 기회가 온 것이고 이제 척은 알고 있어요. 나에게 온 기회는 꽉 잡아야 한다는 걸요. 척은 영화 초반에 시간의 섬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 섬으로부터 탈출한 건 자의가 아니었어요. 어쩔 수 없는 자연의 큰 힘에 굴복한 것일 뿐이었죠. 하지만 두 번째 갇힌 태평양의 섬으로부터는 자신에게 온 기회를 놓치지 않고 스스로의 힘으로 벗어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갇힌 관계의 섬에서, 사회의 섬에서 척은 아마도 또다시 기회를 잡아 자기 힘으로 벗어날 겁니다. 마지막에 척이 미소를 지은 건 바로 그런 의지가 있고 그 방법 또한 알고 있었기 때문 아닐까요? 고단한 삶 속에서 자꾸만 포기하고 싶어질 때 보면 좋은 영화 캐스트어웨이, 여러분께 추천합니다. 여러분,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엔 더욱더 재미있는 영화 리뷰로 돌아올게요.